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비입니다. 오늘은 한번 로블록스라는 게임으로 한번 이게 영어 얘기는 이런 필요 없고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야, 벌써 이렇게 되면 어쩌니? 킹? 일단 이게 응? 이러고만 끝나겠다. 아, 벌써 시간이 아웃됐어요. 제가 이거 영어를 잘 못 읽어요. 영어를 못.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내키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읽을 수 있는 거는 읽고요. 이게 뭡니까? 별로군요, 참. Princess인가? Princess 아니면은 왕을 하라는 것 같은데요? 그런 것 같아요. 오, 이 사람 잘했어, 이 사람 잘했어. 잘했으니까 2점. I'm princess. 오, good. Good, good. 잘 쓰겠습니다. 응? 응? 잠시만. 느끼한데, 이 사람? 너무? 이게 하는데 7, 8분 정도 소요가 돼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 뭐 어디 있어? 이거는 그냥 이 사람 파티 놀러 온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별로입니다, 저는. 죄송합니다. 또 없어졌어, 사람이. 스튜핏으로, 죄송합니다. Princess star. 아우, good. 막 이렇게 쓰면 대박이겠다. 근데 나는, 오, good. Good, good. 잘했으니까 2점. 내 거 점점 이상해질 것 같은데? 이 사람은 무서워요. 무섭다, 이 사람. 안녕 하고 있는데? 근데 분명히 이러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 나다. 망할. 망했어요, 여러분. <laughs> 나 벽을 막 뚫고 가. 끝났어요. 아, 내게 당연히 꼴등이겠죠? 오, 역시나. Yes. Yeah! Baby? 나 역시나. 오, 나 그래도 나 6점이네? 오, 나 그래도 좀 높다. 6점.
그래도 나 좀 높은 것 같은데, 6점이면. 아닌가? 어머, 여기 음료수 하나 주세요. 오렌지 주스로 주세요. <laughs> 알갱이 빼줘서 주세요. 얼음 꼭 5개 넣어주시고요. 스무디로 해주셔도 좋아요. 막 이래. 이제 한다. Hello, hi. I'm TV? I'm TV. 아벤. E N TV, TV, TV. 아벤 TV. 오, 됐어. 합니다. Cold. Oh my god. It's cold. Oh my god. It's cold래요. 맞나? 막 줄임말 사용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이거 맞죠? 어머, 너무 춥다. 추우니까 긴 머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아니다. 아, 눈을 한번 해봅시다. 눈. 눈은 그냥 이렇게 합시다. 추워, 추워. 춥다고. 옷은 추우니까 좋은 걸 입혀줘야죠. 나 이거 안 입어. 이거 너무 추울 것 같아. 이걸 어떻게 입어. 오, 오, 짱이야, 나. 나 좀 짱인 듯? 괜찮아, 괜찮아. 이게, 저쪽이 아이템인 것 같지는 않다. 머리에 쓰는 거나 그런 게 저기 있나 보네요. 긴팔, 긴 바지지, 추우면은. 또 할 게 있나요? 이거 해볼까? <laughs> 좋은데? 와, 이거 좀 의외로 좋다. 오, 좋아, 좋아. 아, 아니면 엘사를 만들 걸 그랬다. 엘사. 저쪽에 엘사 머리 있는 것 같은데. 오, 엘사도 좋겠다. 심사위원들이 있습니다. 추운 건 아닙니까? 이건 좀 아닌가 싶습니다. 아, 이거 근데 이거 콜드가 아니면 어떡하지? <laughs> 아, 만약에 이거 콜드가 아니면 완전 바캉스 막 이런 거.
오, 사람들이 많은 점수를 주셨겠죠? 아닌가? 이 사람. <laughs> 하하하하하. 하하하. 그러면서 막 다 1점씩 주는 거야. 좋은데? 이 사람은 Oh my god, it's so cold. Cold 뭐? Cold. 부르르 부르르르르르르 <laughs> 부르르르. 이 사람 좀 재밌네. 네, 다음 가세요. 네, 이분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짧은 민소매랑 반바지가 뭡니까 이게? 어? 뭡니까? 다음 분. 오, 잘하셨다. 2점, 2점. 오, 잘하셨네. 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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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뭐야? 아. 부르르르르르르르르르 부르르르르. 응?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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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여기 아베니가 있을까요? 그래도 나 5등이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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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그러는 거야. 아니, 어떻게 내가 5등이야? 아, 괜찮아. 네, 여러분 어쨌든 재밌게 보셨나요? 이게 게임이 좀 재밌겠다 싶으시면요, 로블록스라고 구글 스토어에다가 치셔서 다운 한번 받아보세요. 그럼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뭐지? 저 사람이 왜 나한테 아까 왔었지? 저 남자분? 아, 내가 5등이라니. 말도 안 돼.